듣고 말하기. 수잔과 홍 매, 닛차난의 대화예요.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얘들아, 주말에 나하고 모임에 같이 가지 않을래?
무슨 모임인데요?
우리처럼 다른 나라에서 한국으로 시집 온 여성들의 모임이야.
거기에서 뭘 하는데요?
같이 한국어 공부도 하고 요리도 배워. 그런데 이번 주말은 필리핀의 날이야.
필리핀의 날이요?
응. 필리핀 문화를 소개하기 위해서 하는 축제야. 필리핀 음식도 먹고 노래도 부르고 하는 거야.
와, 정말 재미있겠어요. 태국 사람도 많이 와요?
그럼 태국 사람, 베트남 사람, 중국 사람, 캄보디아 사람 다 와. 같이 갈래?
네, 흐엉도 데리고 가야겠어요.
얘들아, 주말에 나하고 모임에 같이 가지 않을래?
무슨 모임인데요?
우리처럼 다른 나라에서 한국으로 시집 온 여성들의 모임이야.
거기에서 뭘 하는데요?
같이 한국어 공부도 하고 요리도 배워. 그런데 이번 주말은 필리핀의 날이야.
필리핀의 날이요?
응. 필리핀 문화를 소개하기 위해서 하는 축제야. 필리핀 음식도 먹고 노래도 부르고 하는 거야.
와, 정말 재미있겠어요. 태국 사람도 많이 와요?
그럼 태국 사람, 베트남 사람, 중국 사람, 캄보디아 사람 다 와. 같이 갈래?
네, 흐엉도 데리고 가야겠어요.